창천교회 초등부 친구들 안녕! 지금은 4, 5, 6학년 공과 시간입니다. 올해도 작년 여름 성경학교처럼 우리 친구들의 공과 시간을 빛내줄 우리 창천교회 초등부 선생님 한 분을 모셨는데요. 선생님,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친구들. 태현정 선생입니다. 반가워요. 이번 여름성경학교 행사를 기회 삼아 친구들을 보려고 이렇게 선생님이 찾아왔어요.
자, 그럼 우리 친구들을 도와줄 우리 예쁜 선생님도 오셨겠다. 그럼 함께 공과를 시작하러 가볼까요? 아참! 시작하기에 앞서 선생님, 혹시 이번 성경학교의 주제를 알고 계신가요?
의섭쌤, 설마 제가 그것도 모를 줄 알아요? 예수님이 나의 소망이에요 잖아요.
에이, 당연히 알고 계실 줄 알았죠. 우리 친구들도 다 들었죠? 이번 성경학교 주제는 바로바로 예수님이 나의 소망이에요 입니다. 그럼 한 목소리로 다 같이 이번 성경학교의 주제를 외치면서 공과를 시작하러 가볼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예수님이 나의 소망이에요.
예수님이 나의 소망이에요. 선생님은 혹시 살아가면서 어떤 것에 대한 기대를 가지거나 바람을 가졌던 것이 있나요?
당연하죠. 지금도 코로나가 빨리 끝나서 하루빨리 우리 친구들을 만나는 소망을 생각하는걸요.
그쵸. 저도 선생님처럼 하루하루 기대를 가지면서 살아가고 있어요.
제가 생각하기엔 우리 친구들도 저희와 같을 것 같은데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이번 공과 처음 활동으로 소망 월드컵이라는 활동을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해보려고 해요.
우와, 소망 월드컵이 뭐죠? 월드컵은 익숙한데 소망 월드컵?
우리 친구들도 월드컵에 대해서는 들어본 적이 있을 거예요. 이것처럼 익숙한 게임 형식의 활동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비슷한 게임 형식이라면 토너먼트를 말하는 걸까요?
오, 역시 선생님 잘하시네요. 맞아요. 토너먼트는 경기를 거듭할 때마다 진 팀은 제외시키면서 이긴 편끼리 겨루어 최후에 남은 두 팀으로 우승을 가리는 게임을 말해요.
아하, 그럼 소망 월드컵이니까 내가 가장 바라는 것을 차례차례 고르는 게임을 하는 거군요.
맞아요. 여러분 이해했나요? 처음엔 조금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 우리 선생님들과 함께 차근차근 하다 보면 잘할 수 있을 거예요. 먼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이 소망 카드를 꺼내주세요.
먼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소망카드 8장을 뜯은 후 카드 뒤편에 월드컵 글자가 보이도록 뒤집고 섞어서 나란히 놓아주세요. 그 다음으로 나란히 놓인 카드의 왼쪽 끝에 두 장을 뒤집어 주세요. 뒤집은 두 카드 중 내가 더 바라고 원하는 카드를 골라주세요. 그렇게 나머지 카드도 차례로 두 장씩 뒤집으며 진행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1순위 카드를 선택했다면 여러분의 교재 1과의 배움터 부분에 각자의 1순위 카드를 붙여주세요. 그리고 어떤 카드를 1순위로 뽑았는지와 그 카드를 1순위로 뽑은 이유를 작성해주세요. 이렇게 소망 월드컵 활동을 함께 해보았어요. 재밌었나요? 저는 이 카드를 1순위로 뽑았는데 선생님은 어떤 카드를 1순위로 뽑았나요?
저는 우리 친구들에게 맛있는 것을 많이 사주고 싶기 때문에 용돈 2배 받기 이 카드를 1순위로 뽑았어요.
근데 소망 카드가 8개밖에 없어서 우리 친구들이 정말로 원하는 카드가 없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만약 그랬다면 여러분이 정말 이루어지길 바라고 원하는 일을 교재에 적어주세요.
근데 선생님, 만약에 말이에요. 우리가 소망하던 일이 실제로 이루어지면은 어떨까요?
그럼 정말 신나고 행복할 것 같아요. 그런데 슬프게도 이런 우리의 바람도 영원하진 않아요.
선생님, 그게 무슨 소리예요? 우리의 바람이 영원하지 않다니요.
의섭쌤, 진정하고 들어보세요. 때로는 우리의 간절했던 마음이 변하기도 하고 실제로 이루어지고 나면 그 소원을 잊어버리기도 해요. 또 어쩌면 이루어진 것에 실망하기도 해요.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는 거죠? 제가 원하던 일이 바로 앞에서 다 일어났는데 말이에요.
그건 우리가 원하던 것이 영원한 바람이 아닌 일시적인 소원이기 때문이에요.
그럼 영원한 소망은 없는 건가요?
아니에요. 우리에게는 이런 일시적인 바람이나 소원과는 비교도 할 수 없는 영원한 소망이 있어요.
그게 뭐죠?
그건 다음 활동을 하면서 알아보도록 할까요?
그럼 빨리 다음 활동으로 가볼까요?
하나, 둘, 셋, 고고!
하나, 둘, 셋, 고고!
자, 여러분, 먼저 1과 교재를 한 장 넘겨주세요.
우와, 퍼즐 같은 판이 있어요.
맞아요. 이번 활동은 바로 키워드로 모자이크를 완성해입니다. 저희가 활동을 하면서 퍼즐 같은 이 판을 함께 채워보도록 할 거예요.
선생님, 근데 여기 퍼즐판은 있는데 퍼즐 조각은 없나요?
그것도 다 준비해 놨죠. 짜잔! 바로 이 키워드 스티커를 퍼즐판에 붙이도록 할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이 스티커지를 준비해 주세요.
여러분, 이 스티커지에 보면은 이번 1과에서 중요했던 단어 5가지가 적혀 있어요. 그 단어마다 각각 8개씩의 스티커가 있는 것이 잘 보이죠?
그리고 퍼즐판에 번호가 있는 것처럼 스티커 밑에도 번호가 적혀 있어요. 바로 이 서로 같은 번호가 각 스티커를 붙여야 할 자리예요.
그럼 이제 제가 여러분에게 문제를 내볼게요. 그럼 여러분은 정답인 키워드 스티커를 골라서 각 퍼즐에 맞는 자리에 넣어서 붙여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이 세상 사람들을 죄에서 구원하러 오신 예수님이 사람들에게 무엇을 주었나요? 정답은 영생입니다. 영생이라고 적혀있는 스티커를 퍼즐판에 붙여주세요. 두 번째 문제입니다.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시고 곧 하나님이셨던 그분은 누구실까요? 정답은 말씀입니다. 세 번째 문제입니다. 이 세상이 시작되기 전부터 생명의 빛으로 계신 예수님이 이 세상을 어떻게 하셨나요? 정답은 창조입니다. 네 번째 문제입니다. 어둠이 가득한 세상은 무엇을 깨닫지 못했나요? 정답은 빛입니다. 마지막 문제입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을 죄로부터 어떻게 하시기 위해 오셨나요? 정답은 구원입니다. 우와, 알록달록 정말 이쁜 퍼즐판이 완성되었어요. 그럼 이제 퍼즐판 밑에 있는 빈칸을 함께 볼까요?
빈칸 옆에는 우리가 방금 붙였던 키워드들이 적혀 있어요. 바로 이 키워드를 사용해서 옆 빈칸에 오늘 우리가 전도사님의 설교를 통해서 배웠던 내용이 들어가는 문장을 자유롭게 적어봐요. 두 번째 활동도 이렇게 끝났습니다. 아, 근데 현정쌤, 이번 활동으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영원한 소망이 무엇인지 알 수 있을 거라고 하셨잖아요.
선생님, 먼저 저희가 완성한 퍼즐판을 한번 봐보세요. 어떤 글자가 보이나요?
소망?
맞아요. 소망이란 글자가 보여요. 그럼 선생님이 생각하시기에 무엇이 우리의 소망이 될까요?
아, 예수님?
그럼 예수님이 왜 우리의 소망이실까요?
그건 모르겠어요.
그건 바로 예수님이 이 세상을 만드신 창조주이시고 우리를 어둠 가운데서 빛으로 이끌어 생명을 주신 구원자이시기 때문이에요.
아, 이제 완전히 이해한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도 왜 예수님께서 우리의 소망이신지 잘 이해했나요? 그럼 이번 1과의 마지막 공과 활동을 하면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소망이심을 다시 한번 떠올리고 예수님을 소망하며 살기로 다짐하는 시간을 함께 가져봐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교재 적용 활동을 봐주세요. 그리고 예수님 스탠드 1번과 2번도 함께 준비해주세요.
이번엔 어떤 활동인가요?
마지막 활동은 바로 나의 소망이신 예수님 스탠드 만들기입니다. 우리 친구들과 함께 이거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먼저 교재와 준비한 예수님 스탠드 1번과 2번에서 스탠드를 뜯어주세요. 뜯은 스탠드를 중앙선에 따라 접어주세요. 그리고 뒷면 풀칠하는 곳에 풀칠을 해준 뒤 같은 모양끼리 맞추어 뒷면을 붙여주세요. 짠! 나의 소망이신 예수님 스탠드 완성!
우와! 정말 멋진 스탠드가 완성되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아주 잘 만들었겠죠? 근데 뭔가 좀 허전한 것 같은데요?
맞아요. 이제 그 허전함을 채워줄 시간이에요. 여러분, 만든 스탠드의 첫 장을 보세요.
예수님 앞에 별과 달도 있고 나무도 있고 사자랑 물고기, 새, 그리고 사람도 그려져 있어요. 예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안아주실 것처럼 두 팔을 활짝 열고 계세요. 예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이 그림을 보면 예수님께서 모든 세상을 창조하셨다는 것이 머릿속에서 떠오르는 것 같아요.
여러분도 그렇게 보이나요? 현정쌤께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모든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주세요. 자, 그럼 함께 빈칸을 채워볼까요? 이제 두 번째 장을 넘겨봐요. 이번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매달려 계세요.
이 그림을 보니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매달리셨던 것이 떠올라요.
맞아요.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해 주신 구원자세요. 문장을 완성해 볼까요? 이렇게 첫 번째와 두 번째 장의 빈칸을 채웠습니다. 이 두 문장을 마음속으로 되새기며 기억하기로 약속해요. 약속. 이제 스탠드의 마지막 장을 볼까요? 이번엔 빈칸을 채우기 전에 먼저 일주일 동안 예수님께서 소망이심을 잊지 않고 기억할 수 있을 나만의 방법을 일주일 실천 내용 칸에 적어보는 거예요. 현정 선생님은 뭐라고 적으셨나요?
저는 예수님이 소망이심을 기억하기 위해서 하루에 한 번씩 말씀 적기를 할 거라고 적었습니다.
오, 좋은데요? 저는 하루에 5장씩 성경책을 읽기라고 적었습니다. 친구들도 적어볼까요? 우리 친구들도 모두 적었죠? 자, 그럼 이제 정말 마지막으로 위에 있는 빈칸을 채워보도록 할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이 소망하심을 기억하며 살겠다는 마음을 듬뿍 담아서 이 결심 문장을 완성해 보세요.
모두 잘 적었다면 함께 읽어볼까요? 하나, 둘, 셋. 나 이의섭은 예수님이 나의 소망이심을 기억하면서 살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선생님들과 여러분들이 함께 1과 예수님이 나의 소망이에요 라는 주제를 가지고 함께 공과를 해보았는데요. 현정 선생님, 오늘 공과 시간 어땠나요? 친구들한테 유익한 시간이 되었을까요?
그럼요. 친구들이 즐거워하는 마음이 여기까지 느껴지는걸요?
저도 사실 느끼고 있었어요. 그럼 오늘 이렇게 함께 활동을 해보았는데 어떤 걸 기억하라고요? 맞아요. 예수님께서 창조주이시고 구원자이시며 우리의 소망이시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한 주 동안은 당연하고 앞으로도 쭉쭉쭉 쭉쭉 예수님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태현정 선생님께서 기도하시면서 일과 공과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통해 창조주이시고 구원자이신 예수님이 나의 소망이심을 알게 하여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이 나의 소망이심을 늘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 맞다. 오늘 함께 활동을 했던 우리 친구들의 모습을 영상이나 사진으로 찍어서 우리 선생님에게 보내주세요. 그럼 다음 2과 공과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